아빠, 우리 심부름 놀이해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심부름놀이라고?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
가을 교과서 60쪽에 배달 놀이는 있던데 그 놀이랑 비슷한 거니?
네, 맞아요. 그런데 배달 놀이는 넓은 공간이 필요하니까 하기가 어렵고 집에서 하는 거예요.
재미있겠다. 오빠, 어떻게 하는 건지 가르쳐줘.
먼저 우리 넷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이긴 사람은 집안에 있는 물건 가운데 한 가지를 가져오라고 시키는 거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들이 그 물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제일 먼저 가져온 사람이 다음에 심부름을 시킬 수 있어요.
재미있겠는데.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를 해서 심부름 시킬 사람을 정해볼까?
야, 신난다. 나는 매일 심부름만 했는데 이제 심부름을 시킬 수도 있겠네. 어서 가위바위보 해요. 빨리.
가위, 바위,
가위, 바위, 보.
가위바위보. 다인이가 이겼어요. 그럼 제가 먼저 심부름을 시켜볼게요. 다인이의 심부름은 냉장고에서 주스 한 잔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럼 준비하시고 출발!